여기는 전남 진도고요. 이 밭은 생활약속 브랜드와 저희가 전속으로 계약을 해서 비트를 생산하고 있는 비트밭입니다. 진도는 해양성 기후라서 일조량이 풍부하고요. 한여름에 덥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원한 기후라서 비트가 생육하기에는 아주 좋은 그런 환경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2월 달에 파종을 해서 3월 중순에 정식을 해서 7월 달에 수확을 하고요. 또 7월부터 9월까지는 또 땅 힘을 북돋기 위해서 여러 사료작물을 심어서 경운 작업을 해서 가을에 다시 또 이기작 비트가 들어갑니다. 11월 말부터 내년 봄까지 수확을 하게 됩니다. 양질의 비료라든가 또 저희가 노력하는 부분들이 배어나야지만 오늘처럼 이렇게 좋은 비트를 생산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오늘 수확을 하게 되면 가공 공장에 입고가 되는데요. 세척을 5번에 걸쳐서 이물질을 제거하고요. 또 비품에 좋지 않은 비트들은 다시 선별을 하고 다른 이물질이 들어가지 않도록 재차 선별을 해서 절단을 해서 건조를 해서 공급처에 출하를 하고 있습니다. 비트는 다른 식물에 비해서 상당히 민감하기도 하고 진도의 환경에 맞아서 포전을 보시면 풀이 많이 있는데 일반 비트가 아닌 무농약 비트로 지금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올 봄에 농사가 아주 훌륭하게 최상품으로 잘 생산이 됐는데 올 가을에도 마찬가지로 잘 관리를 하고 또 저희의 땀과 정열을 부어서 생활 약속과 최상품을 생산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진도 비트와 생활 약속하세요.